과천의 신천지 교회 본부 앞에선 부모들의 1인 시위도 계속되고 있었다.
2005년 10월 19일 날 나간 이래로 들어온 적 없어요. 없고, 자, 가끔 필요하면 이제 전화를 할 때가 있어요.
언제까지 1인 시위 계속 하실 겁니까?
내 딸이 돌아오거나 제가 죽거나. 강원도.
딸이 신천지 교회를 접한 이후 아버지 조 씨는 생계를 거의 포기하다시피 했다.
피디수첩 제작진은 취재 당시 그 아버지뿐만 아니라 그의 딸 조연지 양과도 인터뷰를 했으나 그녀의 억울한 사연은 방송에서 삭제되었다.
제게 직접 인터뷰를 와주셔가지고 저도 관심 있게 봤었습니다. 마치 제가 집을 나오게 된 이유가 종교 문제가 막 정부인 양 그렇게 보도되어서 무척 황당하고 억울했습니다. 저보고 왜 가출했냐고 와서 물어보시더라고요. 네, 사실상 제가 집을 나오게 된 거는 아버지의 폭력과 감금이 있었습니다. 아버지의 뜻에 따르지 않는다는 이유로 집에 있는 이런 침구용 의자로 저를 약 15차례 막 때리시고 또 집에 9개월 정도 제가 이렇게 아버지가 단둘이 이렇게 갇혀 있었어요. 네. 그런 게 직장 생활도 못하게 하시고 또 아버지의 뜻에 따르지 않는다는 이유로 때리시고 또 막 물컵으로 제 머리를 많이 찍으셨어요. 그래서 혹도 나고 또 발로 밟아가지고 허리를 발로 밟다 보니까 대변까지 나오게 되는 경우도 있고 좀 이렇게 많이 맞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는 직장생활도 할 수도 없고 갇혀있고 또 이런 폭력이 있다 보니까 이건 인간적으로 살고 있는 것이 아니다. 너무 너무 정말 견디기 힘들었어요. 정신적으로도 그렇고 육체적으로도 그렇고 견디기 힘들어서 제가 그냥 도망 나온 것입니다.
네, 참으로 안타까울 따름입니다. 이지 아나운서, 조양 아버지의 인터뷰만을 본 시청자들은 신천지를 가출을 조장하는 집단으로밖에 볼 수 없을 것 같은데요.
네. 네, 그렇습니다. 하지만 사실은 달랐습니다. 정작 젊은이들을 집 밖으로 내쫓은 것은 MBC PD에게 거짓 제보했던 개종 목사와 강제 개종 교육이었습니다.
현재 혼자 생활하고 있다고 들었는데요.
네, 저는 직장을 다니고 있는데 직장 근처에서 따로 혼자 지내고 있습니다.
예, 그럼 혹시 신천지 때문에 가출을 하신 건가요? 네, 일부에서는 신천지에서 강제로 감금을 한다거나 가출을 조장한다는 말도 있던데 어떻습니까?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살기 위해서 혼자 지내게 된 것이지 전혀 가출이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제가 2년 동안 보고 듣고 또 제가 체험한 바로는 전혀 그러한 사실은 사실무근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자료는 그 개종교육 목사가 부모님들을 교육한 내용인데, 이 내용을 몇 가지 보게 되면은 인간 교주를 하나님이라고 이제 교육을 시킨다. 또 뭐 신천지 교회에서는 돈이나 몸이나 이런 것들을 빼앗고 감금을 하고 폭행을 일삼는다. 또 부모님들에게 거짓말을 하게 한다라는 말을 세뇌시켜서 부모님이 제게 뭐 산부인과에 가야 된다, 반드시 가서 진료를 받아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셨었고, 그 개종 교육을 받으면서 목자가 그렇게 분명히 미리 말을 했기 때문에 너를 때려서라도 심하게 때려서라도 데리고 가야 된다.
여기 문건은 매년 신천지 총회에서 성도들에게 보낸 공문입니다. 내용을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신천지 교회에서는 성도들의 가출이나 휴학, 휴직, 그리고 이혼을 금지해왔습니다. 즉 이렇게 피디수첩 측은 한쪽 제보만을 믿고 일방적으로 신천지 교회의 모든 잘못을 덮어씌웠던 것입니다.
신천지로 가족들과 갈등을 빚다가 5층에서 뛰어내렸다는 정민희 씨. MBC PD수첩은 구체적인 상황 설명 없이 이 사건의 원인을 신천지로 몰아갔다. 그러나 정말 신천지 때문에 정민희 씨가 사고를 당하게 된 것일까?
네, 여수 정민희 씨 사건에 대해서 조사한 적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사고 경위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정민희 씨가 본인이 살고 있는 아파트 5층에서 당시에 그 출동했던 119 소방 기록을 보게 되면 베란다에서 타고 내려오다가 미끄러져서 추락한 사고로 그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발적 사고임에도 불구하고 가족들과 PD수첩 측은 그 원인을 신천지에 있다고 했다. 하지만 실질적인 원인은 따로 있었다.
네, 사고 당시 정민희 씨가 가족들과 어떤 종교적 갈등이 있었습니까?
종교적인 갈등은 잘 모르겠고요. 민희가 저한테 성경 공부한다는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사고가 난 후에 병원에 찾아가 봤더니 형부하신 말씀이, 차라리 성경 공부를 하게 놔둘 건데 우리가 방문을 저렇게 잠궈서 첫째가 저렇게 사고가 났구나. 그리고 감시도 안 할 건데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MBC PD수첩에서는 이 사고의 원인이 신천지 교단 때문인 양 그렇게 보도가 됐었습니다. 그 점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때 당시의 그 사고 기록이라든가, 즉 119 출동 기록, 그리고 정민 씨 가족들이 보험회사에다가 보험금 지급 사유 요청서를 쓴 것이 있어요. 그러면 그 보험회사 관계자의 내용들을 종합해서 보게 되면 정민 씨가 본인의 실수로 5층 앞 베란다에서 추락한 것으로 개인의 재해로 인정을 받아서 보험금을 지급받았다 이거죠. 그렇기 때문에 신천지 교단의 잘못은 아니다. 그렇게 보여지거든요.
종교적인 견해가 다르다는 이유만으로 엄연한 성인을 때리고 감금하고 또 그러한 것들이 정당화된다는 것은 아무리 가족이라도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인데요. 어떻습니까?
네, 헌법 제12조 1항을 보게 되면 모든 국민은 신체의 자유를 가진다. 누구든지 법률에 의하지 아니하고는 체포, 구속, 압수, 수색 또는 신문을 받지 아니하며 법률과 적법한 절차에 의하지 아니하고는 처벌, 안보 처분 또는 강제노역을 받지 아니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렇듯 감금이나 폭행이 분명히 범법적인 것임에도 불구하고 가족관계라는 빌미로 공공연하게 자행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 사건의 책임을 신천지 측으로 모는 것은 설득력조차 없어 보입니다.